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여러분, 바둑을 둘 때 이런 모양이 나오면 어떻게 하실 겁니까? 예, 많은 분들이 그냥 여기는 뭐 이렇게 손을 빼고요. 그러다 이제 백이 단수 치면 뭐 흑이 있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처리가 됩니다. 하지만 백이 이거를 단수 쳐놓지 않았을 때 흑에게는 이 이쪽에서 아주 멋진 이러한 맥점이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그 수를 이제 끝까지 찾아보는 게 좋습니다. 자, 자세히 살펴보면 이제 흑이 단수 치고 있는 요게 선수이기 때문에 요게 뭐가 있을 것 같긴 있습니다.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흑이 이렇게 단수를 치는 것, 그리고 이렇게 이제 젖히는 것을 생각해 보면요. 음, 백이 단수 치면은 요렇게 둬서 패가 나게 되죠. 그리고 백이 단수 치면 이제 흑이 단수 쳐서 요 백돌 다섯 점이 떨어집니다. 하지만 이 흑이 그냥 젖히는 거는 요렇게 백이 이어서 예, 이거는 이제 자충이 돼서 아무것도 안 됩니다. 흑이 두면은 자충이 되죠. 그래서 뭔가 아리까리 하긴 한데 이곳을 이렇게 끼워도 백이 빠지면은 예, 이거는 이제 안 됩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은 흑이 여기를 먼저 끼워보면 어떨까요? 여기. 자, 이걸 끼우면은 뭐 백이 이렇게 단수 치면은, 그쵸? 흑이 단수 치고 요렇게 둘 때 여기 두는 수가 있는데 단수 치면 이제 먹여쳐서 패를 하겠다 이것입니다. 자, 그래서 요 끼우는 수가 은근히 아리까리한데 뭐 백이 빠지면은 먹여치고 단수 치고 이을 때 단수 쳐가지고 이건 백이 촉촉수로 떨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이제 아까 아까 다시 아까 돌아가서 자세히 보면은 백이 단수 치고 흑이 단수 치고 이어 있고 요렇게 뒀을 때 백에게는 아주 멋진 수가 있습니다. 그냥 가만히 있는 건데요. 예, 이런 수가 의외로 이제 잘 떠오르지 않죠. 이렇게 되면 이제 흑이 여기 먹여치는 게 자충이 돼가지고 흑이 일, 이, 삼, 세 개를 잇고 들어와야 됩니다. 그동안 백은 이제 두 번만 두면 흑을 잡을 수 있으니까 요거는 흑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요 문제가 요것도 아니고 그냥 조이는 것도 아니다. 그러면 이제 어떤 게 있느냐, 요 좀 뭔가 좀 이상하긴 하죠. 그런데 예, 여기서는 가만히 흑이 일선으로 젖히는 수가 좋습니다. 백이 이렇게 이으면은 단수치고요. 이을 때 바깥쪽에서 단수 쳐서 요 백돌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백이 이으면은 흑이 먹여치고요. 따낼 때 단수 치면은 뒤에 백 석점이 떨어지게 되죠. 그래서 결국 백이 이거를 둘 수밖에 없, 단수 칠 수밖에 없는데요. 그럼 흑이 백 석점을 단수치고 이을 때 이렇게 호구를 칩니다. 이러면은 이제 백이 따내면 패가 되고요. 또 이렇게 흑 두 점을 잡더라도 먹여치면 마찬가지로 패가 되죠. 패감이 많다 그러면 흑은 요 백돌 다섯 점을 공짜로 잡을 수가 있습니다. 왜냐? 여기서 예, 흑이 패를 이기면 이쪽 백까지 다 잡기 때문에 요런 상황이 이제 끝내기 위해서 딱 나오면은 백이 이것을 이렇게 이제 단수치고 교환을 해둬야 되는데, 많은 분들이 이제 이런 걸 이제 등한시 하는 거죠. 그래서 요런 상황에서 뭐가 수가 날, 날 것 같기도 한데 잘 안 난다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 요 귀의 특수성을 이용해 가지고 요걸 젖히고 단수 친 다음에 요렇게 두는 패, 요거를 이제 잘 기억해 두시면 정말 좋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네요. 지금 흑은 요 백돌을 잡고 싶은데 어떻게 잡을 거냐? 패는 안 됩니다. 그냥 이제 흑이 이렇게 밀고 들어가면 백이 끼우고요. 넘어가면 단수 쳐가지고 요건 이제 패가 나게 되죠. 그래서 이건 이제 실패고, 흑이 어떻게 하면 이제 백을 잡을 수 있느냐 이건데, 자, 이때 그리고 이렇게 일선으로 입구자를 두는 게 있습니다. 그러면 백이 붙이고요. 흑이 이을 때 또 맞고 백, 단수 치면 이제 끊어서 요 형태가 패가 나게 되는데, 요때는 흑이 어떻게 두느냐? 바로 여기를 헤딩을 해버리는 수가 좋습니다. 그래서 백이 이으면은 흑이 이렇게 입구자로 두는 거죠. 먹여치면 있고요. 또 이쪽을 찝으면은 흑이 있고 단수 치면 이어서 요 백돌이 전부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요 형태는 이제 헤딩을 해두는 수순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냥 두면은 이제 백이 붙이고 이렇게 둬가지고 이건 패가 나게 됩니다. 자, 지금 이 형태, 이 형태도 흑이 패를 진짜 조심해야 되는데요. 포인트는 백을 어떻게 자충으로 보낼 거냐 이거예요. 마찬가지로 백이 여기를 이으면은요. 흑, 아니, 흑이 여기를 이으면 백이 호구치고 막으면 먹여치고 또 먹여쳐서 패가 나게 됩니다. 그리고 흑이 여기를 이으면 밀고 막을 때 빠져가지고 그 백이 살게 되죠. 자, 그래서 이제 흑이 여기서 어디를 둘 거냐 이건데, 바로 요렇게 치중을 하는 수입니다. 그러면 백이 차단할 수밖에 없는데 이걸 잇고요. 먹여치면 따내고 이으면 뭐 막아가지고 백이 다 잡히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흑이 치중을 하는 게 아주 좋은 수인데, 백이 이걸 단수치고 따내면은 요렇게 끊어가지고 요 백돌이 잡히게 된다 이것입니다. 자, 멋진 수수로, 수순으로 이 백돌을 진짜 옴짝달짝 못하게 할 수가 있는데, 이번에도 이제 패를 조심해야 됩니다. 먼저 흑이 뭐 이런 식으로 두는 건 이제 백이 늘어가지고 뭐 계속 밀고 들어와도 안 되고요. 흑이 이런 식으로 빠지는 것도 있는데, 흑이 이걸 빠지면은 백이 가운데를 둡니다. 넘어가면 단수치고 이을 때 이렇게 둬가지고 이건 백이 살게 되죠.
그렇다면 여기서는 이제 뭐가 좋으냐? 바로 이걸 흑이 이제 붙이는 수가 좋은데요. 백이 이으면 흑이 이렇게 넘어가 버립니다. 그리고 그래서 이제 백은 젖힐 수밖에 없는데, 그럼 단수 치고요. 이렇게 늘고 흑은 아래로 빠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백이 단수 치면 먹여치고요. 따내면 먹여치고 따내면 단수 쳐가지고 백이 잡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이렇게 흑이 붙이는 이 수가 아주 좋은데요. 젖히면 단수 치고 이거 두면은 요렇게, 예, 요 수순이 아주 중요하다. 예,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비교적 오늘 문제들이 이제 여러분들 좀 쉽죠. 예, 그래서 이 문제들은 여러분들이 진짜 딱 기본 상급이다 하시면 정확히 다 푸셔야 되는 문제고요. 마지막 문제도 이제 어려운 문제는 아닙니다. 근데 함정이 딱 하나 있죠. 지금 흑이 이제 백다섯, 예, 백도 일곱 점을 이제 공격하려고 하는데 그냥 이건 살아 있습니다. 요때 이제 또 이 자충, 예, 요 백 한 점을 활용해서, 예, 백을 멋지게 이제 흑이 공격할 수 있는데 바로 여기를 끼우고요. 백이 이렇게 단수 치면 아래로 빠집니다. 그리고 이제 백이 단수 쳤을 때 이 다음에 한 수가 중요한데요. 반드시 이쪽을 먼저 단수를 쳐야 됩니다. 따내면 먹여치고요. 백이 따내면 흑이 뒤에서 단수 쳐서 요 백돌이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백이 이제 단수 쳤을 때 흑은 반드시 이것을 둬야 되는데 여기로 이렇게 단수를 치면은 백이 따내고요. 먹여칠 때 따내면 단수 쳐서 백돌이 전부 잡힙니다. 이때는 바깥쪽을 두고요. 따내면은 요렇게 이제 끊어가지고 요 백돌들이 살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아주 오늘도 멋진 문제를 다섯 문제 풀어봤는데요. 여러분들 다섯 문제 다 맞추셨습니까? 재밌게 보신 분들은 예, 댓글 남겨주시고요. 뭐, 몇 문제 맞추셨는지 댓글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